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창센터 K스톤 마루입니다. 오늘은 성북구 돌보, 돌곶이로이죠. 석관동에 위치한 래미안 아트리츠 아파트인데요. 아, 이곳 역시 아, 저희 K스톤, K스톤 마루, 칠 밀리미터짜리 K스톤 마루와 아, 그리고 벽체에는 그 천연벽지, 에덴바이오 벽지 시공한 현장인데요. 어, 오늘 입주가 되었는데 한번, 어, 상황들을 한번 올라가서, 어, 점검을 하면서 한번 또 대화를 나누도록 해보겠습니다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네, 이제 방에, 어, 들어와 봤는데요. 이제 오늘 막 그 입주를 좀 해서 정리하고 있는 중인데요. 한번 시공한 현장만 한번 좀, 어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닥은 저희 칠십이 번 K스톤 마루 화이트 오크 발, 가장 이제 밝은 계열의 제품이죠. 어, 그리고, 어, 여기, 어, 그 벽 쪽에 걸레바지는 이제 흰색으로, 어, 벽지가 이제 흰색 계열이기 때문에 시공해놨는데, 어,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벽지도, 어, 저희가 천연 벽지가 이제 시공되었는데요. 어, 우리나라에서 그 아주 시공을 잘하는 베테랑을 투입을 해서 했는데 아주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습니다. 한번 방도 한번 볼까요? 바닥 시공 같은 경우도 우리 K스톤 마루, 어, 정말 그 여성분이신데 시공을 아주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이신데요. 예, 그분 이제 시공을 하셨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이제 그 중문이, 예, 이렇게 양쪽에 현관 입구 쪽하고 안방 쪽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었, 있었던 곳인데, 예, 요거를, 어, 분해를 하고, 어, 그리고, 어, 마루가 이제 강마루로 되어 있었는데 철거를 한 후에, 어, 다시 이제 K스톤 마루 시공한 다음에, 어, 다시 재설치하는 그런 방법으로, 어, 진행을 했는데, 어, 이제 분해하고 이제 재설치하는 비용들이 또 붙박이장 같은 경우도, 어, 분해를 해서 다시 원위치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다 보니까, 어, 굉장히 좀 난이도가 굉장히 좀, 어, 굉장히 높았고, 어, 그러나 어쨌든, 어, 정말 많은 분들이 열심히, 예, 이렇게 잘 해주셔서, 어, 잘 마무리가, 어, 되었습니다. 어, 여기 보시면 저희가 그 어, 거실 쪽에 보면 겨울에 이제 난방을 하, 하게 되지만, 어, 지금 여기는 남향인 지금 상황인데요. 빛이, 햇빛이, 어, 거실역 끝까지 이렇게 들어오면서, 어, 이게 난방을 안 해도 외출 모드로 해놔도, 어, 바닥 온도가 굉장히 그, 어, 올라가서 실내 온도가 약 한 십구 도, 이십 도 정도 이렇게 유지가 되는, 예, 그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난방비 절감에도 굉장히 많이 되고요. 역시나 그 본드 시공이 아니니까 건강에 아주 굉장히 아주 유익하고, 어, 특히 이제 자랑할 만한 것은 이제 난방을 하게 되면, 어, 바닥에서 그 원적외선이 한 구십 점 일 퍼센트 정도 방출이 돼서, 어, 복사열로 일 분에 한 이천 번 정도의 그 복사열로, 어, 난방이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, 어, 열 효율도 굉장히 이제 뛰어나지만 또 건강에도 어, 항균, 항곰팡이, 유해물질 흡착 이런 기능이 있어서 어, 굉장히 그 유용한, 에, 그런, 어, 제품이기도 합니다. 앞으로 여러분, 어, 숲인홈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제 바닥, 어, 우리 K스톤 마루 그 밑에 이제, 어, 저희가 포졸란 발음제라는 그, 어, 제품을, 어, 도포를 해주고, 그 다음에, 어, K스톤 마루 시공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, 어, 또 벽지 같은 경우는 천연 벽지를 이렇게 시공했을 때, 어, 숲을 그 집으로 옮긴 그런, 어, 효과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, 어, 굉장히 쾌적한, 어, 그리고 가족 건강에 유익한, 그리고 아토피 환자 같은 경우도, 어, 저희 천연벽지나 또 이런 시스템으로 시공했을 때 한 사 개월, 오 개월, 뭐 이, 삼 개월부터 이제 효과가 나타나는데요. 어, 아토피 환자도 깨끗하게 이제 치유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, 어, 예, 많이 종종, 어, 저희가 점검을 좀 체크를 하고 있는데요. 그런 많은 장점들이 있다는 것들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, 또 다음에 여러분 그, 어, 샘플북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우체국 택배 착불 한 오천 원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. 아, 받아보시면, 어, 기존의 그 육 밀리미터짜리와 비교도 되고요. 어, 그리고, 어, 저희 제품의 그 차별성을 금방 한눈에 또 만져보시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아래 번호, 아래쪽에 공일공 팔이육사 영육칠오 이쪽으로 주소와 성함을 문자로 주시면, 어, 바로 저희가 그 다음 날이면 받아볼 수 있도록 저희가, 어, 진행해 드리니까요. 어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구독 버튼, 에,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면, 어, 정말 열심히, 에, 칠 년간 달려왔거든요. 어, 정말 K스톤 마루, 어, 요걸 한국에 정착을 시키면서, 어, 열심히 정말 최고의 제품으로 만들려고, 어, 힘써왔는데, 어, 더 좋은 컨텐츠 만드는데, 어, 큰, 어, 힘이 되니까 여러분 꼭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럼 또 다음 현장에서, 어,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샬롬.